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macOS Sonoma 버전이 십사 점 이로 업데이트되면서 다중 타이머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macOS 버전을 십사 점 이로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맥 업데이트는 애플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일반 탭을 클릭합니다. 그럼 상단에서 두 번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항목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Launchpad를 사용하여 시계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시계 앱의 상단에는 이전과 같이 세 개의 시계, 알람, 스톱워치, 타이머가 있습니다. 타이머를 클릭하면 이전과 다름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간, 분, 초로 구분되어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종료 시 플레이되는 소리도 설정합니다. 아니면 음악이나 앱을 종료시키는 실행 중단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타이머 이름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팅 시작 시간으로 타이틀을 정했다고 시작을 클릭하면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상단에는 미팅 시작 시간이 표시되고 중앙에는 카운트다운 시계가 나타납니다. 그 아래쪽에는 타이머 이름과 플레이될 사운드가 있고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둘러싸고 원형으로 카운트다운이 진행되면서 줄어드는 시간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가장 하단에는 타이머를 일시 중지하거나 취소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된 것으로 우측 상단에 보면 플러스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다중 타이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전에 macOS가 Sonoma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이 플러스 아이콘도 있었지만 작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타이머에서 클릭하면 기능 메뉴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타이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서 사용자 설정 타이머와 preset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reset에는 시간들이 표시되고 마지막에는 최근 사용한 항목도 보입니다. 사용자 설정 타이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타이머 화면이 나타나는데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운동 시작 시간을 위한 타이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이틀과 시간을 입력하고 시작을 클릭합니다. 알림 음은 다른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타이머 탭을 클릭해 보면 모습이 여러 개의 타이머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 섹션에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타이머들이 보이고 하단에는 최근에 사용했던 타이머들이 있어서 바로 타이머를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진행 중인 타이머는 중단시키거나 다시 시작할 수 있고 X 버튼을 클릭해서 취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이전에 진행했던 타이머를 다시 시작하면 상단으로 이동되면서 재시작합니다. 메뉴바에 보면 지금 작동 중인 타이머 중에서 종료 시간이 빠른 순으로 표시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두 개의 타이머가 있으면 이 중에서 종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미팅 타이머가 보여집니다. 타이머 윈도우를 닫았어도 메뉴바의 타이머를 클릭하게 되면 타이머 앱의 윈도우가 다시 열립니다. 타이머가 종료되면 알림음이 계속 울립니다. 진행되고 있는 타이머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타이머를 하나 선택해서 들어갑니다. 타이틀이나 플레이음 등을 변경하거나 정지나 취소할 수 있고 좌측 상단에 돌아가기 버튼으로 메인 화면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타이머들을 다 취소시켜도 타이머 윈도우 하단에 최근 사용했던 타이머들이 표시됩니다. 최근에 사용했던 타이머들에는 이름과 시간 등이 그대로 표시되므로 다시 설정할 필요 없이 재사용하면 됩니다. 물론 다시 실행시킨 타이머들의 타이틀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항목에 너무 많은 타이머들이 있다면 X 버튼을 사용해서 제거해서 공간을 비워둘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시리나 단축키 앱을 사용해서 다중 타이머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중 타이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시계 앱의 타이머를 이용해야 합니다. 다중 타이머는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작업을 하는 중에 다음번 휴식 시간 타이머를 설정해 놓을 수 있고 동시에 세탁기를 돌리는 시간을 설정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 중에 할 미팅 시작 시간도 설정해 놓을 수 있겠죠. 세 가지 다중 타이머를 만드는 것이 이전에는 불가능했지만 지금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맥 Sonoma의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서 다중 타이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